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구십팔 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프랑스 남서쪽에 위치한 클레레스라는 지역의 외곽입니다. 어제 우리는 프랑스 그르노블에서 꾸준히 고도를 높이면서 해발 팔백 미터 지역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최저기온이 십육 도이고 낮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오르는 지역이라 온도의 편차가 심한 지역이라 체온관리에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구십팔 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프랑스 남서쪽에 위치한 클레레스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유라시아 삼 구간 종단점이 있는 어, 마르세유 방향으로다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아침에 햇살이 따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폭염을 어, 대비하면서 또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구십팔 일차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 남서쪽에 있는 클레레스에서 출발해가지고 마르세유 방향, 남쪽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는 식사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라이딩을 출발합니다.
현재 라이딩 십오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계속해서 uphill 구간이 진행되고 있으며 어, 현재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어, 오전에는 계속해서 꾸준히 경사도를 높이면서 해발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현재 해발 천백 미터 지점까지 왔습니다. 이곳에서 또 간편하게 또 아침 식사를 하고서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도로변에서 간편식으로다가 빵으로다가 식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자동차들이 소음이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어, 현재 라이딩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해발고도 팔백 미터에서부터 천이백 미터까지 어, 은근히 고갯길을 상승했다 해가지고 어, 다시 어, 계속해서 도로를 따라 가지고 어, 하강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도로는 자동차들이 무척이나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불안한 가운데 조심스럽게 라이딩을 해서 어, 잠시 물 한 모금 마시고서 또 출발하게 됩니다. 현재 라이딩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라이딩을 하면서 지금 서서히 고도를 아래쪽으로다가 낮추면서 어, 평평한 도로를 따라 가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주변 도로는 어, 자동차들이 통행이 많아 가지고 무척이나 혼잡해서 어, 라이딩 하는데 신경이 무척 쓰이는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잠시 쉬어 가지고 또 저쪽 방향 남쪽으로다가 계속 진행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현재 라이딩 칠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아, 우리는 고도를 계속 낮추면서 이 복잡한 도로를 따라 가지고 계속 이렇게 다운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나절 돼 가지고 이곳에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서 또 오후 라이딩을 어, 계속 저 진행하게 됩니다. 가는 방향은 저쪽 방향입니다. 현재 라이딩 구십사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해발 천이백 미터까지 올랐다가 계속해서 도로를 따라 가지고 어, 경사도를 낮추면서 지금 현재 사백 미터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이제 아래쪽까지 내려오니까 어, 공기가 후끈후끈한 게 완전히 폭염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지나가다가 이쪽에 하천에 물소리가 들려가지고 어, 이곳에서 또 잠시 더위를 식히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음, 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주 가물어 가지고 그런지 물이 많지는 않고, 어, 물 밑에 또 흙탕물이 일어나고 해가지고 어, 시원하게 들어갈 분위기는 아닙니다.
자, 구십팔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 이동거리 백일 킬로미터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팔백 미터 주변에서 천이백 미터까지 올랐다가 다시 지금 사백오십 미터 해발 그 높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본격적으로 폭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체감온도 한 삼십팔 도 정도는 느끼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후끈후끈한 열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어, 오늘 모-, 모두들 또 무사히 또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또 하루를 숙-, 어, 휴식을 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라이딩 다시 출발합니다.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